네, 안녕하세요. 우리 대학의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 640명으로 개교한 한국관광대학교는 이듬해인 2002년 28명의 학생을 호주로 유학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후 매년 점진적으로 학교 수와 나라 수를 늘려가면서 2011년 누적 학생 수 1,036명, 연계대학 수 24개, 국가수 7개국으로 넓혀가게 되었습니다. 2019년 현재 누적 학생 수 총 2,293명, 연계대학 24개, 국가수 7개국으로 학생들을 파견 지원하였습니다. 국가로는 미국, 중국, 일본 등입니다. 학과별로 살펴보면 관광중국어과가 438명을 중국으로, 관광일본어과는 352명을 일본으로 유학 보냈습니다. 호텔 경영과는 328명을 유학 보냈으며 연계대학 수는 19개, 국가 수는 7개국에 해당됩니다. 호텔 조리과는 166명을 유학 보냈으며 연계대학 수는 14개, 국가는 6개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관광대학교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